쿠션 파운데이션으로 얼굴 두드려요. 그리고 콜 체크하고 그리고 하이라이터 이렇게 코 이거 하이라이터하고 눈 섀도우하고 아이라이너하고 마스카라 하고 눈썹 그리고 립스틱.
안녕하세요. 저는 연세대학교 한국어학당 선생님 정지은이에요. 오늘은 눈 화장과 입술 화장을 할 때 쓰는 표현들을 같이 볼 거예요. 눈썹을 그려요. 아이브로우 펜슬로 눈썹을 그려요. 눈썹이 짙으면 브러쉬로 눈썹이 없는 곳을 채워요. 눈썹 마스카라를 칠해요. 사람마다 눈이 다르게 생겼어요. 여기는 눈꺼풀이에요. 눈을 감아요, 떠요. 여러분의 눈꺼풀에는 쌍꺼풀이 있나요? 아니면 홑꺼풀인가요? 아이섀도우를 발라요. 마음에 드는 색깔을 골라서 브러쉬나 손가락으로 바릅니다. 눈꺼풀 아래쪽 쌍꺼풀 라인에 아이라인을 그려요. 속눈썹 사이사이를 꼼꼼하게 채워서 그려요. 눈 끝쪽 부분을 눈꼬리라고 해요. 아이라인을 길게 그려요. 눈꼬리를 길게 그려요. 이제 속눈썹 차례예요. 이건 뷰러예요. 뷰러로 속눈썹을 집어요. 뷰러로 속눈썹을 집어서 올려요. 그리고 마스카라를 꼼꼼히 발라요. 화장을 특별하게 하고 싶을 때는 인조 속눈썹을 붙여요. 이제 입술을 봅시다. 립스틱을 발라요. 립스틱을 입술에 발라요. 립글로스를 바르면 입술이 반짝반짝해져요.
아마 가장 신경 써야 하는 것은 아마 눈과 얼굴 피부.
쌍꺼풀이 있기는 한데 짙은 편이 아니라서 아이라인을 짧게 그려요. 아이라이너를 그려요. 간단하게 할 수 있어요.
유튜브에서 화장 튜토리얼 그런 영상도 찾아보고 따라서 화장하는 거예요.
I like 잘생겼어요.
오늘은 화장하는 법을 이야기할 때 쓰는 단어를 배웠어요. 인터넷에 있는 화장법 동영상을 보면서 따라해보세요. 그럼 다음에 만나요.